안녕하세요. 링키지랩이에요. 오늘은 경기도 교육청 진로직업특수교육지원센터 경은학교의 링키지랩 방문날입니다. 환영의 인사말을 전하며 시작된 미팅, 링키지랩의 업무 현황을 공유하는 시간과 링키지랩과 경은학교 선생님들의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어요. 이어서 선생님들의 링키지랩 업무 환경 견학과 마지막 단체 사진으로 뜻깊은 만남을 마무리했답니다. 그리고 막간의 인터뷰 시간까지. 안녕하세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교육청 진로직업특수교육지원센터 경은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특수교사 이지원입니다.
진로직업 특수교육센터는 어떤 일을 하나요?
어, 진로직업특수교육지원센터는요, 어, 경기도 남양주시, 구리시, 가평군, 양평군에 있는 고등학교와 전공과 특수학급 학생들을 어, 진로직업 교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링키지랩 업무 현장에 직접 방문하여 둘러보았는데요. 느낌이 어떠셨나요?
어, 이곳에서 일하는 장애인 근로자들이 어, 각자 자기 직무를 어, 자부심을 가지고 즐겁게 어, 일하고 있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전에 알고 있던 장애인 고용 현장과 오늘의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나요?
음, 어, 일단은 그 회사에서 그 장애인 직원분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신경을 많이 써주신다는 것을 느꼈고, 또 이런 복지제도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어떤 일뿐만 아니라 장애인 직원들의 그 삶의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어, 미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직무를 다양하게 개발을 하셔서 어, 장애인들의 좀 다양한 일자리 개발에 이렇게 모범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